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목사의 서재 멋진 책 한 권 들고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오늘 책 바로 소개할까요?
자, 복음주의, 네, 복음주의 바리새인입니다.
바리새인. 예.
뭐 복음주의와 바리새인이 좀 이렇게 어울리지 않지 않습니까?
어울리지는 않지만 이 책을 보면은 굉장히 이렇게 친밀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니, 복음주의는 뭔가 좋은 것 같고 바리새인은 좀 나쁜 부정적인 단어로 많이 쓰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교회에서는 바리새인 하면은 거의 부정적인 단어로 많이 쓰이고 별로 안 좋은 사람으로 이렇게.
그렇죠. 치부를 받죠.
그렇죠. 예.
이 바리새인 같으니 그러면 아주 그냥 외식하는 사람 아닙니까?
예. 아유, 그렇죠. 회칠한 무덤 뭐.
네, 뭐 겉은 번들한데 속은 그냥 아주 그냥 아무것도 없는 사람을 우리가 바리새인으로 하고, 또 우리 또 선한 사마리아인 어떤 이야기에 항상 그 저기 나오는 <laughs>
<laughs> 그렇죠. 음. 예. 뭐 성경의 대표적으로 나오는 바리새인, 사두개인 뭐 빼놓을 수가 없죠. 예.
그렇죠.
그런데 이 복음주의, 지금 말씀하신 대로 복음주의하고 바리새인하고는 약간 같이 안 맞는 말일 수도 있는데 이 복음주의 바리새인의 이 책은 그게 얼마나 치밀하게 그 안에 <laughs> 교묘하게 숨어 있는지 바리새인적인 요소가 얼마나 깊이 침투했는지를 이렇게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통찰력을 주는 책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저도 이 책 읽기 전에는요, 이게 뭐 복음주의 바리새인 이게 뭔가 했는데요.
예. 음.
읽으면서 제 가슴을 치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예.
이게 내 얘긴데?
음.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많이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예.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그리고 막 뼈 때리는 이야기들이 있더라고요.
예. 예, 맞아요. 이 책의 저자가 이제 마이클 리브스잖아요.
네. 마이클 리브스죠.
예.
네.
상당히 책을 재밌게, 그 다음에 깊이 있게 또 쓰는 부분 같고요.
네.
이 책에 이렇게 서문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 가장 시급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더 나은 지도자일까?
네.
아니면 더 나은 훈련일까? 더 건강한 나눔일까? 정통 교리 혹은 도덕적인 청렴함일까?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다. 읽어주시죠.
바리새인의 누룩 곧 위선을 주의하라.
예. 성경에서 위선을 바리새인들의 누룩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누룩이라고.
예, 예, 예.
저는 사실 근데 이 질문이요, 지금 많은 교회들이 추구하는 질문 아닙니까?
그렇죠.
예를 들면 우리가 교회에 좋은 리더가 있어야 된다.
예, 예,
그리고 우리가 훈련이 부족하다.
예.
교회에 더 훈련해야 된다.
그렇죠.
그리고 뭐 지역사회에 또 나눔이 필요하다.
예. 그 다음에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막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하는데 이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뭐라고 이 책에서 써 있더라고요.
예. 복음을 진실하게 붙드는.
복음을 진실하게 붙드는 삶이 중요하다고 이 책 전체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그런 부분들이 바리새인적인 요소로 우리 안에 이렇게 숨겨져 있다는, 마치 그 암세포를 우리가 잘 발견하지 못하듯이 그런 것들이 곳곳에 우리 몸 안에, 그다음에 우리 신앙 안에 있는데 그것들을 발견하지 못하는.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한마디로 뭐라고 하냐면은 문제가 신학을 제대로 알지 못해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복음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엉뚱한 데 에너지를 쓰고 거기에 더 힘을 내는 거죠.
복음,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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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바리새인들처럼요. 그러니까 막 겉으로 드러나는 율법을 지켜내고 막 기도하는 그런 경건한 모습, 이런 것들이 이게 아주 그냥 혼날 만한 일이다.
예. 그렇죠. 왜냐면은 C.S. 루이스가 이렇게 지적했듯이 이런 게 있잖아요.
네.
우리가 아까 말씀하셨던 도덕적 아니면 윤리적으로 굉장히 높은 그런 것을 추구하지만 그런 것들은 얼마든지 이게 보이는 것들이고 표면적인 것들인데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영적인 거, 보이지 않는 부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죠.
사실 누룩은 보이지 않잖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조금 들어가잖아요.
<laughs> 예, 예,
큰 그 반죽에 조금 들어가지만 전체를 그냥 다.
예. 그렇죠. 부풀게 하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보이지 않는 그 힘이 어떻게 보면 그 모든 육체적인 것, 정신적인 것, 영적인 것까지 끌고 가기 때문에 그것을 주의하지 않으면은 결국은 망가진다.
맞습니다.
그런 표현들을 이렇게 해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그 바리새인 하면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 이 악당 같은 그리스도인들을 보면서 바리새인 같다고 얘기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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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데 그 이면을 보니까 그렇게 정죄하고 뭔가 율법적으로 뭔가를 보여주려고 하는 제가 바리새인 악당이더라고요. <laughs>
<laughs> 어쩌면 대부분의 우리가 신앙의 정도를 거둔다고 말은 하고 있지만 엄격하게 또 이런 기준으로 우리가 본다면은 우리가 이미 바리새인처럼 행동하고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지 않나, 이 책을 보면서 회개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맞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계시에 대한 부분, 성경에 대한 부분이 사실 많이 이렇게 마음에 와닿았거든요.
네네. 네네.
잠깐 소개해드리면은 우리가 성경을 연구하고 성경을 공부하고 성경을 이렇게 가지고 이제 설교도 하고 가르치기도 하는데 과연 그 목적이 무엇인가?
네. 맞습니다. 어우, 뜨끔하네요.
예.
<laughs> 내 지식과 내 신념과 내가 틀리지 않았다는 것들을 뭐 말해주고 싶어가지고 막 성경을 막 여기저기 찾아가지고 하는 그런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그런 부분들 수도 있고 내가 이만큼 연구해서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사역할 때도 바리새인들도 굉장히 이렇게 높았잖아요.
자기 과실, 자기 과실. 네. 다
그 공부한 수준이 레벨이 another level이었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살피지 아니하고 자기들이 연구한 걸 가지고 결국은 편갈래기를 하고 결국은 비판과 또 부정과 자기들이 말이 아닌 것은 전부 다 틀렸다는 걸로 이렇게 인식을 해버리고 치부해버리잖아요.
그렇죠. 틀렸다. 네. 맞습니다.
오늘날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성경을 연구하고 공부하고 가르치면서 내가 공부하고 가르치고 설교한 것이 마치 정답인 것처럼, 그래서 다른 사람이 그것에 대해서 약간의 부정적인 거나 비판이나 다른 말을 하면은 너가 잘못됐어 라고 말을 하는, 그건 왜 그럴까 하는 것들이 이 책 안에 사실은 이렇게 있거든요. 예.
그것들을 이제 바리새인들과 계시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정말 가끔은 좀 이런 것 좀 저는 이 책 읽으면서 좀 마음에 불편한 게 어떤 주제, 자기가 주장하는 것을 맞다고 하기 위해서 필요한 구절들을 이렇게 갖다가 얘기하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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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거 많죠.
이게 사실 그런 건 아닌데 그런 거면서 계시의 영을 위에서 받아야 되는데 내 안에서 뿜어내는 거죠.
예. 예. 음. 예.
이러니까 이게 문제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문제들도 <laughs> 얼마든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런 연구를 하면서 결국은 바리새인들이 누구의 영광을 취했냐면은 자신의 영광을 취한 거잖아요. 예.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내 영광을 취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계시했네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수님이 계속 지적했듯이 너희들은 사람의 영광을 취하는 거지 하나님의 영광, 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과연 우리가 그 말씀을 가리키고 연구하고 사역하는 목적들이 과연 누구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정말 애쓰고 노력하는가에 대한 그런 성찰을 할 수 있는 책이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맞습니다.
예.
성경 연구를 열심히 하시는 아주 대부분의 훌륭하시고 모범적인 목사님들도 계시지만 가끔은 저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예.
내가 이렇게 열심히 연구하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옳다, 내 말이 옳다라는 것을 어떤 과시하거나 주장하기 위해서 성경 연구에 더욱더 매달리지 않았나.
음. 음. 예.
내가 보고 싶은 부분만 더 열심히 파서 보고 내 주장과 내 신념이 맞다는 걸 막 보여주기 위해서 막 자료를 더 찾아내고 막 그랬지 않았나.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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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진짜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그 계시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면서 성경에서 계시해주고 있는 그 진리의 빛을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로 하여금 더 넓은 것을 보게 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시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누구신지를 이렇게 환하게 비춰줄 수 있는 그 빛된 통로를 역할을 해야 되는데, 오직 성경 자체가 목적이 되어버리는 잘못이 이루어진다면은 그건 아니라는 거죠. 예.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말씀 가운데 그게 결론이 돼야 되는데 그 말씀 자체로만 그냥 얘기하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결국 이 바리새인들의 구속에 관한 이야기도 계속 이어지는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이들은 말씀만 지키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 없다.
예.
구속에 대한 필요성이 없다고 얘기하는 거죠.
음. 그렇죠. 예.
이러니까 갑자기 또 지난번에 그 리뷰한 책이 나오네요. 단어 하나만 알면 이거 제대로 안다.
<laughs> 그렇죠. 속자.
<laughs> 속자 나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저는 그 책 읽고 나서 이게 이해가 너무 잘 됐어요.
예. 그렇죠. 한번 꼭 안 읽어보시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구속이라는 것도 보면은 여기서 이제 세리하고 이제 바리새인의 기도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laughs> 네. 그 유명한 기도 이야기 아닙니까?
예, 그 기도 이야기에서 거기서 이제 명확하게 그 앞에 부분이 전제가 있기 때문에 이게 드러나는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구속에서.
결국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은혜를 입은 자면은 그렇게 세리를 정죄하거나 그렇죠.
하면 안 되죠.
할 수가 없는데 그때 이제 자기의 그 교만함이 드러난다는 거죠. 예.
내가 이 정도 했으니까 이거 구원받는 거지.
그렇죠. 예. 예.
저 따위 세리가 뭘 받겠어.
예.
와.
근데 교회 안에서도 얼마든지 이런 일은 일어날 수 있잖아요. 신앙적인 잣대의 기준과 어떤 그 신앙의 열심 정도의 그 기준치를 가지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저 사람보다는 내가 낫지 아니면 내가 훨씬 낫지라는 그런 마치 세리와 같이 통회하고 자복하는 기도가 아니라 주여 <laughs> 내가 그렇게 하지 않음을 감사합니다라는 마치 바리새인과 같은 기도를 우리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이 많이 갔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내 열심으로 뭔가를 이룰 수 있다는 이 바리새인적인 생각과 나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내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렇죠. 예. 음. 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라고 말하는 세리와 이 자세가 다른 거고요.
그렇죠. 맞아요. 예.
한편으로는 목회자인 저희들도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저희가 이게 정말 일 중독자처럼 하는데 참된 만족이 없지 않습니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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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매번 더 열심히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마음이 불편하고 가끔은 정말 병을 얻을 때까지도 열심히 일하는데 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하나님이 정말 이게 원하시는 일일까?
쉬세요.
이게 정말 하나님 원하는 일인가? 내 의를 드러내고 내가 정말 뭔가 이만큼 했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했던 이 바리새인적인 모습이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음. 음. 예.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뭔가 계속 쌓아가고 높이려고 하고 높아지려고 하는 욕심과 그 마음.
그렇죠.
근데 그 마음 한편에는 사실은 불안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네.
무너질까 봐 하는.
맞아요.
예.
이거 계속 이렇게까지 왔는데 이거 안 하면 어떡해.
음. 그렇죠.
그래서 내가 이만큼 왔으니까 너도 이만큼 해야 된다 이런 문화를 조성하지 않습니까?
음. 예, 예, 맞아요. 예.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너도 해라. 막 이렇게 말하면서 막 우월감도 있고 다 내도 했던 일이야.
예. <laughs> 맞아요. 예. 음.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뭐 그런 것들이 막 보여졌습니다.
음. 예. 그다음에 이제 거듭남도 거의 이제 같은 이야기들을 하지만, 예. 예.
바리새인은요, 이 거듭남이 필요 없다고 인정하지 않는 거죠.
음. 음.
뭐 그냥 내가 독실하게 아주 그냥 잘한다면 뭐 그렇게 이미 거듭났는데 라는 어떤 교만함들이 그들한테 묻어 있는 거죠.
음. 예. 음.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 거듭남이라는 게 보이지 않는 거 아닙니까, 사실은.
그렇죠. 예.
근데 바리새인들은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그런 경건한 모습들이 거듭났다 이렇게 이제 평가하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정죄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자기들이 그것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마치 이제 율법을 다 지킴으로 인해서 나는 괜찮은 사람, 나는 거듭난 사람이야 라고 스스로 자기 만족에 빠지는 거죠. 예.
맞습니다. 그런 모습들 가운데 이들은 늘 이렇게 은밀하게 움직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밤늦게 또 새벽에 <laughs> 조용히 은밀히 뭐 사극의 한 장면처럼 은밀하게 알아보도록 해라 뭐 이렇게 <laughs> 이런 것처럼 <laughs> 예수님도 밤늦게 이렇게 찾아왔지 않습니까?
밤에, 예. 예.
늦은 시간에.
예, 그렇죠. 예.
그들이 정말 거듭남에 대해서 물어보고 했을 때 진짜 확신이 있었다면 아마 그렇게 안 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예.
오히려 거듭남의 확신이 없는 거죠.
음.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신앙생활 하면서도 거듭남에 대한 확신이 있을까요?
있죠.
<laughs> 바리새인처럼 한다면 매번 두려울 것 같아요.
예.
이게 명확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그 두려움을 아까 그 앞장에서 하는 것처럼 그런 행위들로 드러나는 거예요. 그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나는 거듭난 사람이라는 것들을 내 스스로 증명하기 위해서 뭔가 종교적인 열심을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굴레에 빠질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것을 구분하기는 사실은 이게 어떤 때 보면은 이게 참 어렵잖아요.
맞아요.
이게 정말 그래서일까 아니면 내가 정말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해서일까라는 그 구분점이 이게 구분짓기가 상당히 애매하고, 그걸 기준으로 저 사람을 막 평가하고 판단할 수도 없잖아요. 그게 그 마음을 모르는데.
그래서 좀 더 두려운 마음에 더 열심히 그런 기준들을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이신칭의를 넘어서 뭔가 더한 행동을 해야지 내가 거듭나고 뭔가 얻을 수 있다고 하잖아요.
음, 그렇죠. 예, 예,
예수님이면 충분한데 거기에 뭔가 애드하려고.
음,
그게 문제 아닙니까?
맞아요. 예, 그런 것들이 이 책을 보면서 조금 새롭게 우리의 그 성경을 읽는 거나 아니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부분에 있어서 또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 있어서 좀 많이 달라질 수 있는 부분들이 이 책에 담겨져 있어서 상당히 좋았습니다. 저는.
바리새인 하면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그 바리새인과 세리 이야기할 때 아, 내가 세리고 다 <laughs> 바리새인이야라고 <laughs> 생각하며 살아왔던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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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책 읽으면서 와, 나 제대로 바리새인이었네.
예.
아, 진짜 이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하는데 내 안에 누룩이 가득했네.
그렇죠. 예. 내 안에 진짜 누룩이 많기 때문에 쉽게 뒤돌아서서 앞에서 보이는 거하고 뒤에서 이제 말하는 거하고 쉽게 뒤에서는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판하고 부정하고 아 그거 아닌데 하고 결국은 이야기하는, 결국은 누구를 드러내면 나를 드러내기 위한, 그 하나님의 영광도 아니고 결국 자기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열심이지 않나 하는 그런 참 안타까운 그 마음들이 제 안에 있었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이 책 읽으면서 굉장히 진지하게 읽게 됐더라고요. 한 주간 보면서 이 책 읽으면서 굉장히 제가 스스로 진지해졌습니다.
예, 예,
나는 바리새인이 아닌 줄 알았는데 이 책 읽으니까요, 네가 바리새인이야. 찐 바리새인이네.
그렇죠. 예,
이렇게 계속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이거 참 마음이 좀 어려웠지만 이 시대에 정말 목회자라면 반드시 한번 읽고 스스로를 점검하고 이제 바리새인에서 좀 벗어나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가지게 했습니다.
예, 음, 그렇죠. 예. 진정으로 추구하는 것들이 누구를 드러낼 것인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어야 되고, 또 그런 것들의 목적 자체가 결국은 하나님과 그들 예수 그리스도, 또 성령 하나님을 나타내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에 모든 것이 초점이 맞춰져야 되는 사역과 또 삶이 되어야 된다고 이 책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바리새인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좀 오해하는 데서부터 시작돼 그렇잖아요.
예. 음,
위선이 사실 오해에서 된 것 같아요.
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고 우리의 열심보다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셨는데 우리의 열심으로 뭔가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길 원하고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나도 뭔가를 받아야지 이런 마음에 점점 더 멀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마땅히 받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laughs> 그렇죠.
예.
다 은혜인데 어느 날 내가 열심히 했으니까 이렇게 얻는 것은 당연하고 그리고 나처럼 열심히 하지 못한 저 사람은 세리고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 이 책 보는 내내 좀 가슴을 찔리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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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예.
목사님, 오늘 읽었던 이 책 중에서 한 구절 말씀해 주실 것이 혹시 있을까요?
밑줄을 안 쳐놔서 기억이 안 나.
<laughs> 저는 있어요.
예.
저는 바리새인 하면 대표적인 말이 위선이잖아요.
예, 예.
141페이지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예.
위선은 본질적으로 영적인 공허함을 은폐하는 일이다. 그것은 영적인 충만함에서 나오는 거룩한 광채와는 정반대되는 성격을 띈다.
음.
위선은 우리 자신의 내적인 결핍에서 비롯되므로 우리는 그것을 스스로 치유할 수 없다.
그렇죠.
그것은 인간의 노력이나 자기 개선의 기법을 통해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음.
그 해독제는 오직 우리의 바깥에서 발견되는데 이는 바로 모세처럼 주께로 돌아가서 그분과 교제를 누리고 주의 영광을 보며 우리 자신이 그분의 빛나는 형상으로 변화되어 가는데 있다.
예. 맞습니다.
제가 밑줄 그면서요. 가끔 뭔가 나 스스로 더 위선될 때, 위선적이라고 생각되고 가식적이라고 생각할 때 내 안에 영적인 그 공고함, 아마 거기서 시작되지 않았나.
음. 음. 음.
하나님하고 충만한 교제가 있으면 그렇지 않을 텐데 이 책을 보면서 아, 내가 뭘 더 챙겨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가지게 됐습니다.
음. 예. 예.
목사의 서재에서 오늘 복음주의 바리새인 책 같이 나눴는데요.
바리새인. 예.
이 책 한번 읽어보시고 많은 유익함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목사님 여기까지 할까요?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